여기에 온 적이 있었던 거냐? 거기에 그 방패 꼬맹이 녀석들과도 함께 행동했었다고? 왜 그런 말을 이제 와서 하는 거야? 말해. 그 망할 꼬맹이 녀석들에 대해서 아는 대로 전부 말하라고!
여러분 곁에는 그 아이들은 대원님도 잘 아시는 검은 양팀의 소년처럼 인공적으로 제작된 클로저였습니다. 대원님께서는 그 아이들이 차원종과 한통속일지도 모른다며 경계하셨습니다만 이 부분만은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아이들과 함께 행동을 할 적에 지하의 시설에 대해 물었던 적이 있거든요. 그때 아이들은 전혀 모른다는 듯이 굴었었죠. 저, 그건 그렇고 말인데요. 이 성의 지하에 몇 중의 보안장치가 된 지하실 문이 있던데 지하실에 대체 뭐가 있길래 그렇게 경계가 삼엄한 걸까요? 차원종들은 성의 지하에서 제작되고 있었다죠? 적어도 그 아이들만은 모르고 있었을 겁니다. 그러니 대원님, 아이들을 향한 적의는 거두어 주셨으면 합니다. 이미 대원님께서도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? 그 아이들도 잔혹한 실험의 희생자라는 것을.
시끄러워! 나더러 녀석들을 동정하라는 거냐? 똑같이 실험의 산물로 태어났으니까 녀석들을 이해하고 동질감을 가지라고? 사람 잘못 봤어! 그런 녀석들이니만큼 오히려 나의 적이라고! 똑같이 실험의 산물로 태어났다고? 그 망할 꼬맹이들의 힘을 봤어? 그 안정적으로 운영되는 위상력을 느껴본 적이 있냐고! 난 그런 놈들을 잡아먹으면서 살아왔어. 내 목숨을 깎아가면서! 날 뛰어대는 쥐꼬리만한 힘을 긁어모아서! 그런데 왜지? 왜 녀석들을 내가 동정해줘야 하지? 나보다 더 버즈럽된 완성품을 내가 왜 가엾이 여겨야 하냐고!
아니요. 대원님이야말로 가장 그 아이들을 잘 이해하실 겁니다. 그 아이들 또한 자신의 친구와 싸워 지금의 힘을 손에 넣었으니까요. 물론 대원님처럼 끝없는 투쟁 속에서 살아가진 않았을 겁니다. 그 아이들 곁에는 좋은 교사가 있는 모양이니까요. 다만, 아니, 실례했습니다. 주제넘게 괜한 말씀을 드린 것 같군요.
이 망할 자식. 그런 말은 좀 더 빨리 하라고.
하하하하! 또 들려주십시오.